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겜상이몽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어, 길드레이드 뇌룡, 네, 뇌전지대에 대한 공략을 좀 가져왔는데요. 뇌전이 가장 까다로워서 점수 내기가 제일 힘들죠. 또한 뇌전은 감전뿐 아니라 어, 넘어뜨리기 씨씨도 갖고 있기 때문에 어, 한번 넘어지면 일어나지 못하고 저세상 가는 경우가 꽤 있죠. 어, 이런저런 조합을 해보다 가장 안정적이고 뇌전에서 이제 끝까지 오 분 동안 간 적이 없었는데, 시간을 다 사용한 적이 없었는데 시간을 다 사용한 어, 덱으로 가져와 봤습니다. 어, 물론 점수는 아직 부족하고 실수도 있지만 그냥 어, 버전 업을 시켜서 앞으로 계속 공략을 올릴 예정이니 어, 한번 보시고 도움이 되셨으면 예, 좋겠다는 마음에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자, 뭐 앞에 뭐 덱 구성 그리고 이제 아이템 상황들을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진영과 mastery 등등도 어, 정보를 넣어놨기 때문에 어, 영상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보시다시피 어, 점수가 거의 최악이죠. 네, 점수가 이천칠백까지밖에 못 냈었습니다. 이전 덱들은 점수를 더 많이 낼 수 있을 확률은 있었지만 안전성이 떨어져서 결국 실패하면은 굉장히 꼬꾸라지는 경우가 많았는데요. 이 덱은 약간 실패를 해도 샤이의 스킬로 인해서 어, 상태 이상 효과 제거해주고, 그리고 루디의 궁으로 또 위기를 모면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주기 때문에 굉장히 효과적입니다. 방금 보시다시피 점프해서 정면 스킬 쓰고, 그 다음 날개, 그 다음에 뒤치기, 요건 패턴이 거의 고정이고요. 자, 이 스킬들을 바닥에 보이는 스킬들을 피해 주시고 발걸음 따라가시면 안 돼요. 자, 시, 자 여기서 이제 들어가셔서 평타는 무조건 무빙으로 피해 주시고, 저 원에 있는 그 동그란 원에 들어가면은 어, 넘어짐, 예, 씨씨를 맞기 때문에 맞아도 바깥쪽에서 맞으면 씨씨를 안 걸립니다. 자, 쭉 진행을 해주시고 요것도 못 피했죠? 일단 그 다음 날개, 브레스 다음 날개, 그 다음 뒤치기. 날개 다음 뒤는 확실하니까 참고를 하시면 됩니다. 요것도 번개 피해 주시고, 점프할 때는 정면 브레스. 자, 요 바닥은 피해 주시면 되고요. 저 안에 번개가 생기죠.
자, 움직이면서 맞아주면 씨씨가 안 걸려요. 맞긴 데미지는 들어와도 마찬가지로 점프 다음에 날개, 그 다음 뒤치기 피해주시고 딜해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뭐 피할 데가 많이 없을 경우에는 쭉쭉 빼주시면서 이제 시간을 좀 버시고 집결을 푸신 다음에 이제 딜을 하시면 되는데, 지금 발걸음이라 피해줘야 되죠. 자, 또 피해주시고 브레스 피해주면 다음 날개 각 잘 잡아주면 안 맞아요. 그 다음 뒤치기 예, 당겨줘야 되는데 못 당겼어요. 실수. 자, 이 스킬에 예, 넘어지고, 자, 뒤쪽 잘 보시고 저 범위 스킬 맞으면은 피가 많이 다니까 빼주시고요. 자, 점프 다음에 정면 브레스, 그 다음에 이제 뭐야 올라가는 거는 피해 주시면 되고요. 저거는 이제 도트 딜 들어오기 때문에 그렇게 위협적이진 않아요. 근데 대신 어, 좀 빠져서 딜해 주시는 게 좋죠. 자, 발걸음 피해 주시고 따라가시면 안 되고요. 방금 좀 위험했어요. 자, 움직이면서 맞아주고 졌다가 놓고 온 다음에 루디로 탱, 점프 다음에 날개, 그 다음 뒤치기. 날개를 하면은 항상 뒤치기를 조심하세요. 자, 이것도 정면에 말고 비껴서 맞으면은 씨씨가 안 걸리거든요. 약간 움직이면서 딜해 주시면 좋아요. 예, 정면 브레스, 다음 날개, 그 다음 뒤치기. 자, 이거는 고정이니까 참고들 하시고요. 비껴서 맞으면 씨씨가 안 걸립니다. 예, 정면 브레스, 다음 저 원, 저거는 피하기 쉬우니까 조금 느긋하게 피해주시면 돼요. 정면 브레스, 다음에 올라가는 것도 피해주시면 되고요. 바닥에도 장판이 여러 개 깔려서 피할 데가 별로 없죠. 자, 마찬가지로 놔주고 반대로 방향을 잡습니다. 요 표효 다음에는 스킬이 바뀌거든요. 어, 뭐 여기는 아직 파악이 잘 안 됐는데, 어, 공포, 공포지대는 혼돈의 땅은 확실히 패턴이 바뀌는 거를 볼 수가 있어요. 자, 발걸음 피해주시고, 아, 이거 못 피해서 다 불사 빠졌죠? 패틸로 피, 피 채우고, 날개 피해주고, 아, 날개 된다. 점프 피해주고, 날개. 그 다음 뒤치기. 반복입니다. 반복. 자, 피해주고, 자, 정면 브레스 다음 날개. 네, 날개 아니네요, 이번에. 죄송합니다. 네, 점프 다음 날개. 올라갈 수도 있어요. 패턴은 두 개예요. 네, 올라가거나 혹시 날개 펼치거나. 근데 이번에 이제 시간을 다, 다 썼죠. 사실 이 정도 시간이면은 안에서 맞으면서 딜하는 것도 나쁘지 않았을 것 같아요. 혹여나 도움이 되실까 영상을 제작해봤습니다. 어, 다음에 점점 업데이트를 할 예정이고요. 어, 길드레이드에서 무비, 골드 보상 잘 받으시고 좋은 주말 저녁 되시길 바랍니다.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It's not a game, it's a rage thing.